표정이 굉장히 영혼이 없으시네요.
오타를 내가지고 전 프린트를 다 수정해야 되거든. 첼젠지라고 하나? 첼젠지, 챌린지에다가 바보 같은 나.
흔히 있던 일이야.
지워야 화이트로 지워야지. 화이트 영어로 뭔지 알아?
화이트 영어로 white.
틀렸어.
White, white.
틀렸어.
알아서 단어가 다른 단어야 또?
White out 하기로 해. 근데 아웃은 붙여줘야 돼. White out 하기도 하고. 여기 써있네. 이런 수정 테이프. Correction tape. Correct가 뭔가를 수정하다라는 뜻이 있어.
이게 안 맞아.
Smooth pet correction tape. 그래서 <laughs>
이름 겁나게 그냥 화이트 하자.
Correction tape.
화이트.
틀렸다고 했잖아. 첼젠지 같은 사람아.
까칠하네 오늘.
<laughs> 지워버리고 싶다. 찌. 오빠 입 이렇게 찌.